X가 일이 아닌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게 다음 등식이 항상 성립한다 라고 하면은 얘는 항등식으로 풀어주면 되는 거거든? 근데 이게 분모가 봐봐. 얘네들이 통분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곱하게 되는 거잖아. 근데 이게 뭐냐면 봐. 이거야. 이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을 인수분해하면 얘가 나와. 그쵸? 그래서 얘는 결국에는 양쪽에 이렇게 해도 돼. 그냥 한 번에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을 다 곱해버려. 여기도 곱하고 봐. 얘는 이렇게 약분해버리면 되는데 얘 입장에선 누가 남냐면 이 분모 분자를 똑같이 곱한 거잖아. 그럼 여기는 얘가 x 마이너스 일은 약분되면서 이 위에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남을 거야. 그치? 원래는 이 둘을 곱해준 거니까. 그리고 이, 얘 입장에서 누가 남냐면 이 분모가 약분이 됐으니까 x 마이너스 일이 남아있겠지. 이렇게 정리를 해버려. 해버리면 이 첫 번째 항에서는 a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남아있고, 그다음 더하기 얘 입장에서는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b가 됐을 거야. 그리고 여기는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됐겠지. 그치? 그럼 이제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차순으로 정리를 하, 할 거거든? 그럼 얘 어떻게 하냐면 일단 다 전개해야 돼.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a. 다음 더하기 얘도 전개하면 x의 제곱. 다음 더하기 요 뒤에 것끼리 더한 거에 x. 다음 곱하면 마이너스 b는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자, 그 다음 여기 x제곱끼리 묶어주면 a 플러스 일 x의 제곱. 요렇게 지금 묶었어. 그 다음에 x끼리 묶어주면 이렇게 남아있잖아. x로 쭉 묶어내면 더하기 a 더하기 b 마이너스 일의 x. 다음 마지막 나머지 상수항끼리 엮어주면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자, 그리고 우변을 살펴보면 x의 계수가 이야. 그럼 x의 계수가 여기니까 얘는 이라는 소리고요. 그 다음에 상수항은 어디냐면 요거야. 그럼 얘도 마이너스 오라는 소리야. 다음 또 하나가 있어. 얘는 없어. x제곱항이 없잖아. 그러니까 얘는 영이라고 놔야 돼. 그럼 a부터 나와. a 더하기 일이 영이기 때문에 여기서 a 값이 뭐가 나와? 마이너스 일이 나왔고, 그 다음 여기 a 더하기 b 마이너스 일이 이가 나왔어. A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마이너스 이 넘어가면은 b가 뭐가 돼? 사가 되겠지. 그래서 둘이 곱해주면 뭐가 나와? 에이비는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사.